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베이스 기타는 펜더 울트라 5string 베이스 기타입니다. 이 친구는 울트라 뭐 4현, 5현 뭐 중에서 5현 string으로 이게 지금 finish 자체가 Arctic Pearl, 북극 pearl finish 모델이죠. 화이트에는 Polar White, Vintage White, 또 뭐 있죠? Aged White. 여기 지금 네, Arctic Pearl은 이게 지금 북극, 이거 보시면 이 finish 자체가 약간 좀 반짝이가 들어가 있는 아주 그런 pearl finish가 되겠네요. 이 친구는 5 string답게 이게 지금 alder body finish가 되어 있고요. 울트라 noiseless, 이게 4세대인가요? 이 픽업 18V 프리앰프가 들어가 있는 모델에 배터리가 9V짜리가 두 개가 들어가죠. 그래서 이게 프리앰프 기능이 active passive control 되어 있고요. 이게 지금 프리앰프가 이게 볼륨, 이게 밸런스, 이게 뭐죠? 베이스 treble, passive, 이게 middle까지 모두 사용한 기타라 아주 뭐 굉장히 아주 뭐 톤 컨트롤이 아주 fantastic한 그런 베이스 기타가 되겠네요. 아무튼 그 펜더 연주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아주 인기 없는 모델로 뭐 4현 쓰시는 분들 계시다 그러면 5현으로 한번 넘어가시는 것도 아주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네요. 펜더 아무튼 울트라 명기 5string 베이스 기타였습니다.